어, 그건 저도 몰라요. 근데 저도 모르지만 적어도 그 동네에서는 선생님 짱 먹을 수 있는 거예요. 그럼 되는 거 아니에요?
네. 맞아요.
예, 네, 그럼 되잖아. 어, 어.
네.
그, 그 사무실에서 내가 가만히 앉아서 내가 오랫동안 버티겠다는 것보다 그 동네에서만큼은 골목대장처럼 내가 활동량 쫙 먹어가지고 그 동네에서만큼은 뭐, 아, 이 선생님이 제일 친절하더라. 어, 우리 선생님이 나랑 제일 친해.
음,
그 회원님한테는. 어, 그런 부분들을 회원님한테 이제 인식을 딱 시켜줘가지고 친해지면 되는 거 아니에요?
맞아요.
선생님 친구들이 선생님 최고라서 선생님 친구하고 있는 건 아니거든요.
네.
주변에 친구들이 있었을 거 아니에요.
음, 네네.
친한 친구들, 베스트 프렌드가 있을 거 아니에요.
네. 네.
그럼 베스트 프렌드 같은 회원님들을 만들어 가시면 돼요. 그 만들어 가는데 육 개월 안 걸리거든요.
음,
조금만 열심히 하면요. 네. 뭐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.
아.